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오, 오늘 해볼 주제는요, 음, 수호신의 선물 보따리. 자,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그 수호신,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수호신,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내어줄 선물 보따리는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을까요? 자, 같이 알아봅니다. 좌측에서부터 카나리아, 부엉이, 그리고 거북이, 그리고 사슴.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여러분들과 그 보따리를 같이 열어봅니다. 천천히 다섯을 세는 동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러면 우리 카나리아 새를 골라주신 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카나리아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수호신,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수호신 누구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수호신이 내려준 선물 보따리를 같이 열어봐요. Three of Staves 카드네요. 자, 이 막대기 카드가 두 개를 잡고 있고 하나는 또 여분으로 잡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뭔가, 음, 확장을 하려고 할 때, 여러분들이 그 확장하려고 할 때 도움을 주신다. 자, 이사를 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좀 큰 집으로 이사를 간다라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큰 집에 이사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 큰 집이 아니더라도 내가 마음 편한 곳, 움직일 때 마음 편하게, 확장할 때 마음 편하게. 자, 그러면 어, 내가 이제 장사를 하는데, 어, 프랜차이즈로 누가 하고 싶대요. 내게 맛있어서. 그래서 아, 과연 이게 잘 될 수 있을까? 관리가 잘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 어, 내가 A점에서 이제 B점으로 어, 잘 돼가지고 확장하려고 할 때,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투자 받으려고 할 때, 뭔가 좀 일이 잘 되는데 잘 될 때도 좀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어, 이거 계속 이렇게 잘 될 수 있을까? 음. 그럴 때 여러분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재능을 펼치시라는 거예요.
다음 카드인데요. 어, 달 카드예요. 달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달이라는 거는 어떤 가정, 모성애 이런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의 그 가정, 특히나 뭐 우리 자식들, 음, 애기들이 잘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다라는 것이 있고요. 누군가 정말 이렇게 보살펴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도 있죠. 음, The Moon 카드. 그러니까 이 위에 이 <laughs> 천상에 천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토끼를 안고 있는데요. 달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뭔가 직접적으로 이제 음적으로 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 내가 써먹을 수 있는 거, 뜬구름 잡지 않는 거, 실질적인 거, 내가 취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입니다. 그런 실리적인 도움이 있다. 그러니까 내 수호신이 어떤 이 집 옮기는 거, 우리 집에 있어서의 안전, 이런 걸 지켜준다라는 거예요. 그런 선물을, 꾸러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열심히 해서 그거를 풀어봐야죠, 여러분들. 음. 아마 열쇠로 잠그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냥 막 내어주긴 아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Six of Sword 카드예요. 물병 자리에 수성이다 라는 것 여기 보이시죠? 음. 자, 제가 뭐 별자리 채널도 하나 또 열었잖아요. 초월의 별별 이야기 밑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쪽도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자, 물병 자리의 수성이라는 거는 이제 뭔가 사람들과의 소통이 넓어진다라는 거예요. 내가 넓은 바다로 간다라는 겁니다. 어, 양식장에서, 가두리 양식장에서 키우지, 아, 키워가지고 파는 그런 광어가 아니라 이제, 어, 자연산 광어 판다라는 거예요. <laughs> 예, 참치 잡으러 간다라는 원양어선 타고 그런 의미입니다. 거기서 실질적 도움을 주신다라는 거죠. 어, 남편이 <laughs> 뭐 배를 탄다, 어디 간다, 출장을 간다, 이럴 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선물을 주셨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야말로 실질적인 도움이네요. Six of Pentacle입니다. Six of Pentacle 카드 같은 경우는요, 음, 정재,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사주에서의 그 정재 이런 거를 의미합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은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정적인 재물 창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황소 자리에 달 뭐 이런 거죠. 기뻐하는 달이에요. 예.
달이 여기서 보면 좀 지는 달이다 이런 건데, 이거는 한 바퀴 잘 돌았다. 내가 뭔가 잘 취할 수 있다. 이런 것입니다. 이 돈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받을 수 있다라는 건 뭐예요? 어, 주식이 좀 올라가지고 판다. 집이 올라가지고 좀 판다. 혹은 집 전세가 이제 나간다. 뭐 이런 것들. 자, 별자리 카드로 하나 보죠. 마지막입니다. Capricorn이네요. The Boss, 이런 보스 같은 사람의 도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카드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개혁하고 뭔가 좀 더 확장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도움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도움이 바로 수호신일 수도 있는 거죠. 자, sing your own song 그래가지고 이거는요, 여러분들 조언 카드도 됩니다. 여러분들 잘 하시는 거 있잖아요. 자신 있게, 자신감 있게 펼치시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카나리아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우리 초월의 별별 이야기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부엉이를 골라주신 분들 수호신이 내려준 선물 보따리를 같이 열어봐요. 자, King of Staves 카드네요. 왕이 지팡이를 들고 있다. 뒤에 따르는 시녀가 있다. 뭐, 음. 자, 여러분들의 위치가 있는 위치에서 더 상승할 수 있다. 어, 요즘 이런 말을 잘 안 쓰지만 신분 상승, 그리고 <laughs> 직급 상승, 직위가 올라간다. 여러분들이 어떤 직급을 맡는다. 직장에서, 음, 단지 이 직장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 직급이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King of Staves 카드예요. 여러분들이 할 일은 더 많아지겠죠. 더 머리 써야 되는 일들은 많아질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보좌해주는 세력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좌해주는 세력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뭔가 좀 그래도 힘내서 잘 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하나 또 열어봤어요. Three of Cups 카드입니다. Three of Cups 카드는 어때요? 축하한다는 거죠. 축하하고 감사하고 내가 한턱 쏘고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말을 좀 이렇게 세워놨어요. 음, 옛날에는 이렇게 말 타고 다녔죠. 음, 말도 이 말의 이 가격도 매기잖아요. 음, 차 가격 매기는 것처럼 이 말이 엄청 비싸 보입니다. 음, 자, 그리고 하늘에 감사하는 느낌입니다.
무언가 상을 타가지고 축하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위치가 올라간다라는 거고, 옛날에 여러분들 그 하마평이라는 이야기 아시죠? 이제 소문이 난다라는 거예요. 야, 누구누구 이제 된다며, 승진된다며, 야, 누구누구 누구가 이렇게 우리 사-, 회장님이 사장님이 잘 보고 있다며, 이런 좀 소문이 나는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은 디테일 카드를 한번 우리 헤르메틱 카드로 보죠. 헤르메틱 카드를 이 별자리도 숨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초월의 별별 이야기라는 채널도 열었잖아요. 그 채널도 구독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밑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자, Princess of Cups 카드네요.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이 컵에다가 무엇을 담느냐가 이 문제입니다. 자, 물고기도 보이고 뭐 돌고래도 보이고 풍성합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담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에요. 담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 세상을 보는 눈이 더 넓어지고 이럴 수 있다. 그리고 어떤 한 일에 굉장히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것. 음, 특별하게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있어서의 어떤 직급이 올라간다라는, 축하할 일이 있다라는 거고 합격 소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또 볼게요. 음, 이거 보세요. High Priestess 메이저 이 번 카드죠. 이 두 개의 기둥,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 무대에 앉아있다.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앉아있다라는 거예요. 고위여사제라는 것이죠. 지혜, 어, 지식, 이런 것이 끝이 올랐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니라면 여러분들 가족에서 누군가가 뭐 로스쿨, 음? 합격, 어? 또 어디 대학 원 합격, 이런 소식을 들을 수 있겠다라는 거고, 내가 무언가를 잘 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 뭐 책 쓰시는 분들 있겠고, 또, 음, 그림 그리시는 분들도 있겠고, 이제 베테랑이 된다라는 거예요. 명예 운이 올라간다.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이름 알려지는 게 명예운 올라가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어, 그, 시골 생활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것 좀 많이 봐요. 어, 예전에는 이 사주 타로 유튜브도 많이 봤는데 요즘은, 어, 좀 몇 개 좀 줄였어요. <laughs> 워낙 이제 훌륭한 선생님들도 많고, 그래서 저만의 개성 있는 거를 좀 한번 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저는 또 띠로 타로 사주 이렇게 같이 봐드리는 거 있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 점성 카드로, 어, 하나 뽑아볼게요.
수호신이 어떤 선물을 주셨나. 자, 여러분들의 이 재능 발휘를 잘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야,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환경에서 무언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Conjunction이라는 거죠. Conjunction이라는 거는 뭔가 좀 합해졌다. 음, 나한테 들어왔다. 내가 어디로 들어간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합이에요, 합. 음, 여러분들 잘 사주에서 아시는 삼합, 뭐 육합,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거는 완전한 합체이다. 그 사람과 내가 어, 동일시되다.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상적으로 꿈을 이렇게 다 키웠으면 어, 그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부엉이 여기서 이제 이 You see clearly now라는 그 문구가 있네요. 어, 이제는 여러분들이 무언가 똑바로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똑바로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보는 시야가 달라진다는, 넓어지고 높아지고, 그리고 어떤 것에는 굉장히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부엉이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우리 거북이를 골라주신 분들, 아, 조상님, 아니 수호신, 조상님이 될 수도 있죠. 수호신이 내려준 선물 보따리를 같이 열어봅니다. Two of Staves 카드네요. 음. 자, 어떤 노부부가 같이 막대기를 들고 있고 자기의 키에 맞는 막대기네요. 또 맞춤형이에요. 그리고 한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음, 결혼하신 분들 음, 같은 경우는 이제 배우자분과 상의해서 좋은 곳으로 이사 갈 수 있는 거고, 또 배우자분하고 같이 일하시는 분은 그 일이 잘 될 거고 확장이 될 거다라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어, 이제 좀 사이가 안 좋았던 사람과 음, 무언가 좀 해결이 나는 것들, 그리고 나의 거래처와 이제 거래가 트이는 것들, 어떤 한 가지를 완수해서 다른 것들을 시도해보는 것, 그것을 재밌게 한다라는 것. 이 막대기는 일이거든요. 나의 개인적인 일인데 결국에는 그것이 가정에 도움이 되고 사회에도 기여를 한다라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또 하나 볼게요. Knight of Staves 카드예요.
Knight of Staves 카드는 음, 역마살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이사를 간다, 무언가를 진행한다 이럴 때 누군가와 좀 합의해서 음, 잘 된다라는 건데, 이거는 개인적으로도 많이 여기저기 좀 움직일 때가 좀 있다라는 거예요. 바빠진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그 경제 생활 이런 것들이 바빠진다라는 것이고, 어, 또 여러분들이 내가 장사를 한다, 음, 내가 샵이 있다, 그럼 손님이 찾아오잖아요. 이제는 그 손님이 찾아오는 그 손님들이 좀, 음, 달라진다는, 물갈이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멀리서도 또 찾아온다라는 개념도 돼요. 멀리서 찾아온다. 어. 멀리서 찾아온다라는 건 어때요? 우리 요즘 유튜브 보니까는 뭐 남산 돈가스 뭐 이런 것들도 보고 유명한 집들이 많잖아요. 이런 먹방 많잖아요. 음, 당장 그렇게 막 뜨진 않아도 은근히 소문이 난다라는 거예요, 이게. 또 하나 보겠습니다. Two of Cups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가정에 좋은 일이 있다라는 거. 아까 얘기한 부동산 측면 이런 것도 될 거고요. 정말, 음, 내 마음을 주고 싶은, 내 마음을 다 줄, 줄 수 있는, 음, 마음 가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또 가정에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우리 결혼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좋은 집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고, 보금자리, 거기에 뭐 수반되는 것들 있잖아요. 대출이라든지, 음, 집, 가전, 가구, 그 다음에 어떤 양가의 허락. 어, 요즘은 좀 이런 이야기들 많이 안 하죠. 예. 게자리의 금성이라는 것입니다. 게자리의 금성이라는 것은 가정의 기쁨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내 마음의 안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뻐서 무언가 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제 컨디션이 상당히 좀 좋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게 별자리도 나타났는데 저 초월의 별별 이야기도, 어, 새로 채, 채널 오픈했거든요. 그쪽에는 또 새로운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하나 또 볼게요. 여기도 나이트네요. 나이트라는 것은 여러분들 백마 타고 있죠. 여기는 나무를 들고 있죠. 여기는 칼을 들고 있습니다. 칼이라는 거는 이제 명예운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어, 멋진, 멋진 말, 그러니까 이동수단, 차가 생긴다, 이런 것도 될 수 있어요.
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자, 백마탄 기사가 와서 도와준다라는 것도 되죠. 어쨌든 이 약간의 역마살도 조금 돋는다. 그러니까 이동한다. 이동하면 좋은 사람 만난다. 좋은 장소 만난다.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죠. 또 이동해서, 그러니까 멀리 있는 사람이 내가 내 상품이 멀리 알려진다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점성 카드로 볼게요. Pisces, 물고기 카드입니다. 이 감정을 서로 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우리 예술하시는 분들, 스포츠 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요가 강사님들이라든지 이렇게 어, 헬스 강사님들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손님이 좀 많이 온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언점은 있는데요. 뭔가 여러분들은 천천히 꾸준히 차분히 해가시면 대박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북이 골라주신 분들 여기서 해석 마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우리 예쁜 꽃사슴을 골라준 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음, 마음 쉼터 <laughs> 초월입니다. 여러분들의 수호신이 내려준 선물 보따리에는요, 일단 열어보니까 Fool 카드가 있습니다. Fool, Fool 카드. 바보라는 거죠. 음. 근데 정말 바보일까요? 그것은 아니죠. 자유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힘든 거, 무엇에 속박되어 있는 거, 압박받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보면은 뭐 예를 들어 보면 어, 회사에서 직장 상사가 어, 꼴보기 싫고 또 이 회사 정말 때려치고 싶고 이럴 때 어, 이제 좀 나올 수 있다. 아니면 이제 좀 여행도 한번 가시는 것도 좋고, 어쨌든 여러분들 그 압박에서 해결할 수 있다. 해결될 수 있다. 어, 구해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바로 열어보니까 King of Cups 카드입니다. 이제 이 마음적으로 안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기든지 그 사람이 지든지 아니면은 음, 해결이 되든지 누가 중재해주든지 누가 나를 구해주든지 물에 빠진 나를 구해주든지 이런 느낌이잖아요. 어, 누가 나한테 어떤 다른 제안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디테일 카드를 좀 보면서 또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네요. 꽃사슴을 골라주신 분들, 저스티스 카드네요. 공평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제 공평하게. 자, 저스티스. 뭔가 좀 법적인 문제로 이렇게 힘들었던 분들은요, 이제 해결이 난다라는 거죠. 천칭. 여러분들 그 천칭 아시죠? 음. 이게 무게를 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또 재능이, 어, 이제는 제대로, 제대로 이제 인정받는다. 음. 자, 우리 천칭자리 분들은 더더욱이 그럴 것이다. 우리 천칭자리 분들은 스스로, 어, 스스로 의지로 해결해 나가는 문제도 있을 거고, 또 이런 천칭자리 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어, 이렇게 사자자리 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날 도와줄 수 있다. 자, 여기서 잠깐 홍보할게요. 여러분들 제 채널, 어, 초월의 별별 이야기 있습니다. 그쪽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자, 거기서는 또 다른 카드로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지금은 주간 운세만 보고 있지만. 네, 홍보는 그만하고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 이 음양이 잘 맞는다, 균형이 맞는다, 내 마음의 안정을 찾는다, 이런 것이 되는 것이죠. 천칭자리 금성이라는 것은요, 자기 자리입니다. 자기 자리를 찾아간다라는 것이고요. 좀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위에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수호신이 내려주셨다. 선물 보따리에다가. 자, Six of Cups 카드입니다. 전갈자리의 태양이다 라는 것이죠. 오, 뭔가 좀 어두운 곳에서 무언가를 좀 비춰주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Six Cups라는 거는 내가 이제 눈물 흘린다, 감사히 받겠습니다 라고 선물 받는 그런 모양새예요. 예. 새로 태어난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두운 과거를 뒤로 하고 새로 태어난다라는 그 카드입니다. 별자리 점성 카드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음, Quincunx. 예, 이제 힘이 좀 생겨난다는 거예요. 아, conjunction이네요. Conjunction입니다. 합이 있다, 합. 아, 누가 나한테 온다. 제안을 한다라는 것이죠. Pluto 역시 명왕성이라는 것이죠. 뭐예요? 명왕성. 깨고 다시 시작한다. 과거는 그냥 과거일 뿐이다 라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내가 압박받는 곳에서 이제 서서히 해결이 될 것이고, 누가 그것을 정확하게, 억울한 것을 정확하게 중재하고 판단해 줄 것이며, 그리고 또 이렇게 나한테 선물을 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나한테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conjunction은. 자, 마지막 이 카드, 사실 조언 카드였습니다. Bring a gentle touch. 어, 이렇게 부드러운 손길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해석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구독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